어, 보람된 삶을 살았다라고 느껴질 만큼 어, 또 yeah. 열심히 살아갑니다 자 오늘 실내어요 어, A m e 닛 i 메 a l minute right? 어, 1분정도 걸리는 의료 관련된 자, 그런 뉴스가 되겠습니다 Take a look at this and listen carefully e v e r y b y 쭉 한번 들어보세요 If you wear contact lenses, a new study may have you reaching for your glasses. British researchers say lens cleaning solutions may not kill bacteria as effectively as you think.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in a popular cleaning solution for over four hours. That particular strain is a major cause of severe eye infections that can lead to vision loss. More news on the potential dangers of football. A new study suggests the off-season may not be enough time for the brains of football players to recover from a season of hits. Researchers studied the brains of 10 college players at the end of their season and again 6 months later. They found that even after the 6 months of rest, half the players still had signs of mild brain injury. Researchers are warning of a substantial risk to patient safety. A new study finds at least 1 in 20 adult outpatients are misdiagnosed in U.S. clinics every year. That amounts to 12 million people. The study also finds that half those errors are potentially harmful. 체리 오키타 포 CBS 뉴스 로스앤젤레스. 바이바이. 이예판인 LA 로스앤젤레스였습니다. 캐리 오키타 포 CBS 뉴스 로스앤젤레스. 아바이 자, 330s or put in there 자, 여기 세계의 스토리가 있죠. 그렇죠? 자, 어 아바바. 자, 그중에 하나가 뭐예요? 자, 어, 바로 어이 콘택트 렌즈에 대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어 콘택트 렌즈라고 그랬죠? please email me contact con, access to me c o n t a c t 이 CONTACT LENS c o n t c t l e CONTACT LENS contact. Contact. Uh, CONTACT 위로 올라가야 되는 발음이에요 꼭 알아두시고요 자, 렌즈 끼시는 분들이라하면 이제 뭐 해야 될 차례냐 바로 안경을 찾아봐야 될 차례입니다 할때 말했습니다 HEAVY 여기서는 시키다의 의미에요 뭘 하게끔 하는 거죠 그쵸 그 원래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동사 그대로를 쓰면 되지만 DO SOMETHING을 쓰면 되지만 DONE SOMETHING도 있고 DONE 뭐도 있고요 DONE이라는 구조와 DOING이라는 구조가 있습니다 어, 꼭 아셔야 돼요. d o 은 뭐야? 지금 너를 하게끔 하는 거야. 지금 진행을, 진행을 시키는 거죠. 그쵸? 어, 사람들이 지금 뭘 찾고 있느냐. 자, 어, reaching for. 어떤 데 reaching for? 어, 인강 들으신 분들은 지금 잘 모르실 텐데, 자, for의 개념을 꼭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약간 이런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어떤 뉘앙스냐면, 자, 어두워요. 여기 여러분, 보이시죠? 랜턴 어, 보이시죠? 그쵸? 제가 랜턴을 이렇게 켜가지고, 제, 제, 제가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빛을 비추는 행위를 갖다가 자, for라고 합니다 뭘좀 찾아야 되는데요 한번 뭐예요? looking for 중요한 건 for가 그 몸을 향해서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지 이게 마치 사전처럼 뭔가를 찾아야 되겠다 look for 이렇게 어, 찾, 찾지 말라는 거죠 searching for 그 우리는 뭔가를 위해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몸을 그쪽으로 뭐예요? 어, facing against them, right? 자, 이렇게 뭔가 찾아요, 뭐예요? 그쪽으로 보여요? 어, 몸을 돌리는 거죠. 그렇죠? 어, 꼭 알아두시고요. 실제로 많이 쓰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Reaching for the love that seems so far. Reaching for the love that seems so far. 어, 지금 거리 아주 가까이 있는 자뭔걸 찾을 때 우리는 reaching for. Reaching for the love that seems so far. I think it is good news for those who are wearing classes all the time 어, 렌즈 끼는 사람들한테 좋은 소식, 글쎄요, 안경을 이제 껴야 될 때라고 하는 거죠, 그쵸? 자, 왜냐면요, 박테리아가요 어, 어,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렌즈 클리닝 솔루션이 그래서세척에 세척하는 그런 방법이요, 자, 박테리아를 갖다가 죽일 수, 안 죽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어느 정도 뭐요? 어, 완전하게 이게 연구결과딱 나온게 아니지만 자, 그래도 뭐야요 as effectively as you think. 여러분 생각하는만큼 효과적으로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그 다음째 뭐에요 시즌이 아닌 시즌을 갖다가 뭐라고 해요 up season이라고 합니다 up season 그 시즌에서 벗어난 시즌을 말하는거죠 그쵸 그렇죠? 즉 시즌이란건 뭐예요 경기가 열리는 그 시즌을 말하는데요 자 어, 충분한 시간이 아닐수도 있다 뭘요 자 뇌에게는 축구선수. 여기서는 NFL을 말해요. 미국 미시 축구를 말하는 거죠. 그쵸? 그렇죠? 자, 어, seasons of h 어떤 시즌이냐? 바로, 서로 부딪치고 막, 머리가 부딪치고 그래서 머리가 뭐예요? 뇌에 손상을 받는 그 시즌. 시즌에서 뭐예요? 회복다, 회복하기에는 그게 충분하지 않은 시간이다. 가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회복기를 가진 이유가 뭐예요? 부상, 너무 많이 운동하다 보면 부상이 되다든지 아니면 뭐요? 몸을 더더 튼튼하게 하는, 자, 그런 시즌인데요. 근데 중요한 건 뇌에 대한, 뇌가 한 번, 어, 다치게 되면 뭐예요? 어, 되도록이 아주 힘들다라는 거죠. 자, mild brain injury. mild가 아니고 m i l 들어갑니다. 경미한 수준의, 자, 어, 뇌의 부상의 징후라고 했을 때, science란 단어를 꼭 쓴다는 거. 자, risk 2 외우세요. risk to 리스크 아웃보다는 리스크 투 직접적으로 뭐 직접적으로 어디에 대한 위험도라고 했을 때 리스크 투 아니 그런 거지 그렇잖아요 리스크 투 이렇게 직접적으로 뭐에 대한 그렇죠 지금 안전에 대한 어, 국민들의 모요 어, 경각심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있지 그렇죠 자 그걸 갖 따로 리스크라고 합니다 자 뭐에 대한 어, 어 위험에 대한 그런 리스크 상당한 위험이 있다 그있습니다 외래환자 outpatient 우리 똑같네요 어 내외환자가 아니고 밖에서 안으로 찾아오는 자, outpatients 그럽니다. 내방하는 환자를 말하는 거죠, 그쵸? 그렇죠? outpatients. 입원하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outpatients. 밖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쵸? 그렇죠? 어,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어, 세 번째는 뭐에 관한 이야기냐? 어, 오진의 결과가 생각보다 우리가 심하고 그중에서 뭐야? 절반 이상이. 오진을 받는 절반 이상이 어, 아주 몸에 해로울 정도로. If you wear contact lenses, a new study may have you reaching for your glasses. If you wear contact lenses, if you wear contact let. If you wear if you wear contact lenses. About where? A If you wear if you wear About right, wait. Dongori ga If you are have the If you wear contact lenses. About right, contact lens contact lenses. If you wear contact lenses. And that tag al tte tag lenses. If you wear contact lenses. Oh, lens gi shimyeon. A new study may a new study may have you. a new study may have you. 아마 이런 새로운 연구 결과가 여러분한테 have you, 강압적으로 뭔가를 시킬 겁니다. 한번 아, 더. A new study may have you 아, 한번 더. 한번 아, 아, 더. A new study may have you for your 아, 한번 더. 어, 아, 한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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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한번 더. 아, 한번 더. 아, Study may have you reaching for your glasses. British researchers, British researchers say. 자, British researchers라고 하죠, British researchers say lens cleaning solutions. 아, British researchers say lens cleaning solutions. 자, 쓰는, 자, 어, 이런, 어, may not kill bacteria. May not kill bacteria. May not. May not. 아, 바이, may not 뭐 몰라. May not kill bacteria. 아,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큼 효과적으로. as effectively as you think. 아마 이자 이런 구조로 외 보세요? effectively 자 as as 라는 구조. 여러분 이 생각하는 만큼 자 effectively라고 합니다. as effectively as effectively as you think. as effectively as you think. 아마 너. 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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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 effectively as you think. 자 일단은 국어로서 이런 말을 많이 쓸줄 알아야 됩니다. 그 외국에서는 또 뭐요? 비교 문화가 발달되기 때문에 상업이 발달했죠, 그죠? 그래서 네가 제일 짱이다 모모만큼 아니다 모모보다 모모보다 덜 이렇게 할때자 이런 수사적으로 이런 것들이 자 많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꼭알아두세요자 as effectively as effectively as you think 아마도 as effectively as you think 자 여기서 갑니다 쭉 가볼게요 British researchers say lens cleaning solutions may not kill bacteria as effectively as you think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큼 효과적으로 자말 그대로 자안 죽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죠 왜냐면 자 이거 한번 적어볼까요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in a popular cleaning solution for over 4 hours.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in a popular cleaning solution for over 4 hours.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in a popular cleaning solution for over 4 hours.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in a popular cleaning solution for over 4 hours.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in a popular cleaning solution for over 4 hours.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in a popular cleaning solution for over 4 hours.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in a popular cleaning solution for over 4 hours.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in a popular cleaning solution for over 4 hours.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able to survive in a popular cleaning solution For over four apps, they found that a dangerous bacterial strain was. 자 앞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잘 청소하지 않으면 뭐예요? Strain이라고 해서 자어 운동할 때 우리 strain한 뭐예요? 휘어가지고 몸이 휘어가지고 엇걸리기 생기는 자 염좌라든지 염증을 갖다가 자 strain이라고 합니다. Bacterial strain하면 뭐예요? 자 눈에 염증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이거 잘못해보이는 뭐예요? 우리 실명까지 간다라는 말도 많이 쓰죠, 그렇죠? 자 여기서 they found, that, they found, 어떤데 they found, 어떤데 they found. That. 자 이런 구절을 갖다가 같이 외우보시했습니다 어머 이걸 왠걸 집에 갔더니 여자친구 집에 갔더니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랑 자고 있는 걸 듣다가 나중에 발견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I found the my girlfriend 이렇게 되지 그죠?